제가 이제 입학할 때 데뷔를 했는데 이렇게 벌써 졸업을 하게 돼서 기분이 오늘 아침부터 되게 이상했어요. 근데 어, 입학할 때부터 어, 이 한림예고에 <laughs> 있었던 만큼 더 뭔가 기분이 색다르고 어, 졸업하고 나서는 뭔가 조금 더 성숙하고 어, 마음적으로나 네, 많이 성숙한 예리가 되도록 하겠고요. 졸업하고 나서 하고 싶은 거는 운전하고 싶어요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안 올 것 같던 고등학교 졸업이 어느덧 제가 <laughs> 고등학교 졸업을 하게 됐다는 게 사실 실감이 너무 안 나서 어제 자기 전까지도 진짜 졸업하는 게 맞나 되게 얼떨떨했는데 오늘 새벽에 교복을 입고 나서면서 현관문 앞에 있는 거울을 보는데 이게 마지막 교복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뭔가 울컥하기도 하고 너무 아쉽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지금은 뭔가 엄청 졸업한다는 게 체감이 확 되는 것 같고요. 어, 오늘 저의 졸업식을 위해서 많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, 스무 살 진짜 성인이 된 만큼 앞으로 더 책임감 있게 할 테니까요. 어, 많이 지켜봐 주세요. 저희 우주소녀도 곧 컴백을 하거든요. 이십칠 일날 컴백을 해서 어, 저희 컴백하면 또 많이 많이 어, 관심과 사랑 가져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